자니? 아, 아직 안 자는 거 알아? 응. 돌아왔어. 네가 그랬지. 내가 가는 곳에 너도 가고 싶다고. <laughs> 거긴 별로 좋은 곳이 아니야. <laughs> 안 다쳤어. 난 그리 쉽게 다치지 않거든. 아, 나랑 같이 있어준다기보다는 아직 자기 싫어서 깨어있는 것 같은데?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어서 말이야. 3분만 더. 그리고 또 5분만 더. 그리고 또 5분만 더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말했잖아. 내 머리 갖고 장난치지 말라고. <laughs> 자기 전에 양 세는 것보다 머리카락 세는 걸 더 좋아하다니. <laughs> 언제까지 세려고? 조심해. 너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잖아. 이건 그냥 머리카락일 뿐이야. 그러니 안심해. 놓쳤다고 내가 다시 사라지는 일은 없어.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도 돼. 네 머리카락, 그리고 내 머리카락을 같이 하나로 묶는 거지. 됐다. 이제 마음 편히 잘 수 있겠지? 좋은 꿈을 꿀 거야. 그럼 꿈에서 보자.